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이제 임영웅의 인생이 바뀐 그 명곡이죠. 많은 분들에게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이름을 완벽하게 각인시킨 노래, 바로 배신자입니다. 이 노래는 이제 임영웅님이 자신의 인생곡으로 꼽았습니다. 미스터트롯 경연의 약 3개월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한 결승전 무대인데요. 인생곡으로 이 노래를 택했죠. 돌아가신 부친이 이제 모친에게 생전에 장난스럽게 불렀다는 해당 곡을 첫 소절부터 눈물을 흘릴까봐 어디에서도 부른 적이 없다고 말을 했는데 이제 미스터트롯에서 마지막 곡으로 선곡을 했습니다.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도성님이 불렀습니다. 1972년 7월에 발표를 한 곡인데요. 일단 좀 원곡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노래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의외로 잘못 알려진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배신자를 부른 가수가 이제 돌아가신 배호 선생님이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근데 결론을 말하면은 배호 선생님은 이 노래를 한 번도 취입한 적이 없습니다. 1969년에 발매된 당시 이제 배신자의 원래 제목은요, 사랑의 배신자였습니다. 이제 이 곡을 배호 선생님의 노래로 이제 오해할 만한 게 배신자 작곡가이신 김광빈 선생님이 배호 선생님의 이제 외숙부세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도성 선생님과 배호 선생님을 모두 데뷔를 시킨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또 노래가 실린 앨범 또한 이렇게 주제별로 이렇게 옴니버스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배호님과 도성님의 노래가 또 함께 실려 있습니다. 직접 음반을 사서 들어봤던 분들조차 그 내용을 자세하게 보지 않으면은 오해할 만한 여지가 있었던 것이죠. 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조금 이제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또 1971년에 이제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면서 배호 선생님이 가셨습니다. 이제 선생님에 대한 많은 이제 이들의 그리움 때문일까요? 이제 오늘날에도 배신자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면서 또 도성 선생님 이름보다도 이제 배호 선생님의 배신자로 좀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적어주시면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무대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처음에 딱 나오죠. 임영웅님이 당당하게 딱 걸어 나옵니다. 트롯맨들 막 박수치고 다 일어나서 응원해주는 모습 보이고요. 배신자 1971년 도성의 정통 올드트롯, 자신을 떠나버린 여인을 배신자라고 미워하는 남자의 순정을 표현한 곡입니다. 도성님이 목소리가 굉장히 특색이 있습니다. 특유의 애절함과 칼칼함이 좀 묻어있죠. 목소리만 들어도, 한마디만 들어도 가슴이 심쿵하는 그런 이제 음색을 지닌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임영웅님은 이것을 자신만의 또 다른 음색으로 재창조를 시켰죠.
이 배신자 노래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님의 아버지가 즐겨 불렀던 노래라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뭐 동창이었던 이제 배우 서희숙님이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동창이었는데 그 친구가 배신자 노래를 참 잘 불렀다 이렇게 직접 말을 하셨어요. 뭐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언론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됐었죠. 선곡 이유가 밝혀지고요. 이제 임영웅님이 당시 이제 어머니가 운영하셨던 미용실로 향합니다. 들어가서 이제 어머니에게 드릴 꽃과 한 다발 선물을 드리고요. 미용실 온통 이제 임영웅님의 사진과 포스터들로 가득 찬 걸 좀 볼 수 있죠. TV 화면까지도 이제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노래가 나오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엄마에게 처음 선물하는 꽃다발이라고 나와요. 엄마가 고마워 얘기를 하자 임영웅님이 쑥스러운 듯 고개를 까딱까딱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새치의 얘기를 해요. 새치가 왜 이렇게 많이 생겼니? 나는 이제야 생기는데 하면서 아빠 닮았나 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님이 염색을 해주면서 얘기를 하세요. 옛날에 아빠 사진을 보니까 상남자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임영웅님이 멋있어 라고 딱 얘기를 하고 화면이 바로 이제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로 전환이 됩니다. 임영웅님 감정을 딱 잡는 게 보이거든요. 은하스타가 얘기를 했었죠. 임영웅님은 노래를 하기 전에 항상 감정을 잡고 들어간다고요. 자신만 어떤 깊숙한 내면의 세계로 들어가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뭐 또 다른 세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임영웅님 이렇게 딱 감정을 잡고 무대를 시작합니다. 그때 이제 어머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제 카메라에 잡히는데요. 어느 봄날 얄밉게 떠난 님이라고 이렇게 자막이 좀 보입니다. 드디어 이제 무대를 시작을 하는데요. 임영웅님이 한 소절 한 소절 부를 때마다 뭐 조영수님, 장윤정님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표정을 보입니다. 이 노래가 이제 임영웅님의 거의 뭐 주특기를 100% 살린 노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 소절 한 소절 분명히 말하듯이 부르고 있는데 거기에 감정이 다 녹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배신자 노래 같은 경우는요, 많은 분들이 불렀습니다. 뭐 주현미님, 나훈아님 굉장히 명곡이기 때문에 여태까지 수많은 가수분들이 불렀어요. 이렇게 유명한 노래를 결승전에서 부르는 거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텐데요. 임영웅님은 완전히 처음 듣는 노래로 결승전의 무대를 바꿔버립니다. 임영웅님의 어머님의 모습이 계속 나오는데 눈을 감고 이제 노래를 음미하시면서 고개를 숙이고 이제 그런 모습이 계속 나옵니다. 이 당시에 임영웅님은요, 정말 감정을 절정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표정은요, 슬펐다가 웃었다가 합니다. 근데 목소리는 슬픔이 젖어 있어요.
지금 이 짧은 이 3, 4분 사이에 지금 여러 가지의 감정이 계속 교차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가수들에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왜 배우들도 어떤 캐릭터 연기하다 보면 거기에 빠져나오지 못해서 몇 달간 고생을 한다고 해요. 근데 임영웅님은 지금 이 짧은 몇 분 사이에 몇 초라고도 볼 수 있죠. 이 배신자 노래를 부르기 위해 감정이 쑥 들어갔다가 지금 이 노래 속에 완전히 빠져서 슬픔과 기쁨의 이 모든 하나의 감정을 좀 녹아내는 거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뭐 조영수님 같은 경우도 계속 박수치고요. 그러니까 트롯맨들 중간중간 보이는데 뭐 이찬원님 막 되게 심각한 표정이고 다른 트롯맨들도 막 박수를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 게 내 청춘, 내 행복을 짓밟아놓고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정말 노래를 하다가 우는 줄 알았어요. 눈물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사에 모든 걸 담아낸 걸 좀 볼 수 있죠. 이 노래를 듣고요. 당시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댓글들을 좀 보면은 정말 심금이 울리더라고요. 저도 이 노래 듣고 울었습니다. 또 우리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울고 또 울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사람 참 마음을 울리는 가수 중에 가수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은하스타가 읽어드리는 댓글이 지금 좀 몸이 아프셔서 정말 싸우고 있는 이제 분들이 쓰신 댓글이거든요. 이 분들은 이제 임영웅님 이 배신자 노래를 듣고 되게 많은 마음의 위안을 얻었대요. 이제 임영웅님은 노래를 다 끝난 이후에 이제 비로소 마음을 놓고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이제 임영웅님이 이제 살짝 눈물을 보이자 이제 어머님이 나지막하게 얘기를 해요. 울지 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카메라가 장면을 좀 잡아줬습니다. 근데 임영웅님 이미 너무 많이 울어서 눈시울이 붉어져 있어요. 노래를 부르면서 눈물을 많이 참아왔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마스터들의 이제 많은 칭찬을 들으면서 이렇게 무대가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최고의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금 임영웅님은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남자 솔로 가수죠. 지금 이렇게 노래를 감정에 표현해내는 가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뭐 임영웅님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임영웅님 정규 앨범이 나올 거란 얘기예요. 여러 곡이 들어갑니다. 근데 은하스타 개인적으로는 좀 이런 곡도 좀 임영웅님이 말하듯이 부를 수 있는 창법, 또 이렇게 감정에 모든 걸 녹아낼 수 있고 가사 안에 희비가 다 교차하는 삶의 희노애락이 다 들어가는 노래가 좀 하나쯤은 들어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배신자 노래 같은 경우는요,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이제 많이 보실 수가 있죠. 거기에 보면 이제 임영웅님이 여러 가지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좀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